오늘은 욥기 40장을 통독합니다. 욥기 40장은 앞에서 욥은 하나님의 법정에 설 뜻을 강력히 비췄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 드러난 당신의 초월적인 주권과 지혜를 제시함으로써 하나님과 변론하려는 인간의 생각이 얼마나 무지한 것인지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러면 욥기 40장을 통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내가 하나님처럼 능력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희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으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햄의 배의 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신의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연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오늘 욥기 40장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변론을 소원한 욥이었지만 하나님을 만난 이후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하찮은 존재인지를 깨달았습니다. 내 안에도 역시 그러한 깨달음이 있습니까? 아직도 하나님의 뜻 말씀 앞에 완전히 깨어지지 않은 듯한 내 모습은 무엇이 있는지요? 영광을 받으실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증거하는 우리의 생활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욥의 경솔함과 조급함을 하마의 성격을 들어 책망하고 계신데 오늘 나는 욥보다 더한 경솔과 조급함 때문에 매번 실수를 거듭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의연함과 느긋함이야말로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한 모습인지 한번 오늘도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